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일 KBO 프로야구 경기 결과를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. 잠실 LG 오 대 삼 롯데, LG 롯데에 이십이 년 만에 십 연패 안겨 LG 트윈스가 롯데 자이언츠를 오 대 삼으로 꺾고 삼 연승을 달리며 시즌 칠십 승 고지에 가장 먼저 올랐습니다. 롯데는 이 패배로 이천삼 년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십 연패에 빠졌으며 순위도 삼 위에서 사 위로 하락했습니다. LG는 오 회 말 문성주의 이 타점 적시타와 팔 회 김현수의 쐐기 투런포로 승기를 잡았습니다. 롯데는 오 회 레이예스의 홈런 등으로 추격했지만 끝내 경기를 뒤집지 못했습니다. 대전 두산 십삼 대 구 한화, 두산 육 연승 질주하며 한화 사 연패에 빠뜨려 두산 베어스가 난타전 끝에 한화 이글스를 십삼 대 구로 꺾고 파죽의 육 연승을 기록했습니다. 반면 한화는 사 연패에 빠지며 선두 LG와의 격차가 벌어졌습니다. 두산은 선발 콜 어빈이 조기 강판되었지만 타선의 집중력으로 경기를 가져왔습니다. 한화는 일 구로 끌려가던 경기를 칠 회 채은성의 홈런 등으로 칠 대 구까지 추격했으나 팔 회 두산에게 사실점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. 수원 SSG 오 대 삼 KT, 최정 역대 최초 천오백 득점 달성. SSG 랜더스가 KT 위즈를 오 대 삼으로 누르고 전날 패배를 설욕하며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는 에스에스지의 최정이 일 회 득점을 올리며 KBO 리그 최초로 개인 통산 천오백 득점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에스에스지는 오 회 정준재의 삼 루타와 박성한의 내야 땅볼로 결승점을 얻었습니다. 광주 키움 육 대 일 케이아이에이, 최하위 키움 알칸타라 호투로 이 연패 탈출. 최하위 키움 히어로즈가 기아 타이거즈를 육 대 일로 꺾고 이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. 키움 선발 알칸타라가 팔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 시즌 육 승을 달성했습니다. 기아는 알칸타라에게 막히며 타선이 침묵했고 공동 오 위로 순위가 하락했습니다. 창원 삼성 사 대 삼 엔씨, 삼성 엔씨 꺾고 사 연승 질주. 삼성 라이온즈가 엔씨 다이노스를 사 대 삼으로 제압하며 사 연승을 이어갔습니다. 엔씨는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. 삼성은 선발 투수 후라도가 팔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엔씨는 팔 회 배찬승의 솔로 홈런 등으로 추격했지만 경기를 뒤집지 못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